안녕하세요. 왕초보도 따라하는 엑셀, 왕따엑셀 함수 강좌에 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이건 정말 많이 쓰이는 함수인데요. 그리고 그렇게 쉬운 함수도 아닙니다. 정말 많이 쓰이지만 그렇게 쉬운 함수도 아닌 한 중급 정도 강좌에서 등장할 법한 이 VLOOKUP 함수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자, 이 VLOOKUP 함수 같은 경우에는요. 자, 이 특정 값을 이 테이블, 보통 엑셀에서는 표로 많이 나타내지는데요. 이 테이블의 이 왼쪽 첫 번째 열에서 이 특정 값을 찾아서 같은 행에 있는 이 지정한 열번호 값을 찾아서 이 값을 반환해주는 그런 역할을 하고 있는데요. 자, 여기서 이게 말로만 들어서는 무슨 말인지 지금 잘 모르시겠죠. 자, 여기서는 지금 이 표를 딱 보면 지금 이 제품명에 해당되는 금액을 이 오른쪽 테이블, 이 테이블에서 찾아서 그 금액을 여기 지금 찍어주는 그런 역할을 하는 함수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이 테이블의 제일 왼쪽, 이 첫 번째 열이죠. 이 테이블의 제일 첫 번째 열에서 이 같은 행에 있는 이 지정한 열번호, 여기서는 이제 1번, 2번의 두 번째 열번호를 값을 찾아서 이제 값을 반환하면 금액이 되겠는데요. 자, 그래서 한번 실제로 이 VLOOKUP 함수를 치게 되면은, 자, 여기는 좀 더 자세하게 나와 있습니다. 자, 배열의 첫 열에서 값을 검색하여 지정한 열의 같은 행에서 데이터를 돌려줍니다. 이렇게 돼 있죠. 자, 여기 보시면 이거 지금 오른쪽에 있는 표를 배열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이 배열의 첫 열이죠. 첫 번째 열이죠. 이 열, 이게 G열이잖아요. 첫 열에서 이 엑셀 프로그램의 값을 검색을 해서 이 지정한 열, 두 번째 지정한 열에 같은 행에 있는 데이터를 돌려주는 거죠. 자, 그래서 한번 사용을 해보면, 자, 이렇게 괄호를 열면 이제 함수를 사용하시게 되는 거고, 자, 인수를 한번 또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이 lookup value, 이 lookup value라는 것은 찾을 값, 여기서는 엑셀 프로그램이 되겠죠. 왜냐하면 이 금액을 찾아야 되는데 오른쪽에서 찾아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 lookup value는 엑셀 프로그램이 되겠고요. 그 다음에 그 옆에 table array, 뭐 여기서는 이제 배열이라고 볼 수 있죠. 근데 우리는 이제 표라고 생각하겠습니다. 쉽게 이 표에서 범위를 지정을 하고요. 그리고 이 column index num, 이 col index num이라고 되어 있는데 열의 인덱스 번호. 자, 이게 무슨 말이냐? 지금 저희가 G3셀부터 H5셀까지 이렇게 지금 표를 지정을 했잖아요. 그러면은 첫 번째 열 번호, 두 번째 열 번호, 이게 바로 인덱스 번호인데요. 여기서는 저희는 두 번째에 있는 금액을 찾을 것이기 때문에 2라고 입력을 해주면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컴마 찍으니까 지금 true는 유사일치, false는 정확히 일치라고 되어 있는데 이거는 뭐 생략을 해도 됩니다. 생략을 해도 되지만 보통은 저희는 이제 정확한, 여기 보시면 제가 아랫부분에 쓰는 거 보시면 정확한 값 0을 입력하면은 이제 정확한 값을 찾는다는 거고요. 그 다음에 1을 입력하시게 되면 이제 유사일치, 유사한 값을 찾는 것이기 때문에 저희는 0을 입력해서 정확한 값을 찾아보겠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한번 다시 처음부터 자세히 한번 보세요. 이 VLOOKUP을 써주시고 찾을 값, 엑셀 프로그램 이 찾을 값이 나와 있고, 그 다음에 참조 테이블, 이 오른쪽에 참조할 테이블을 영역을 선택을 해주시는 거죠. G3셀부터 H5셀까지. 그리고 열의 인덱스 번호, 몇 번째 열에 있는 값을 반환을 시킬 것이냐. 그럼 이제 두 번째 열에 있는 값을 반환을 시킬 거니까 2라고 적어주시고 우리는 정확한 값을 찾을 것이기 때문에 0이라고 입력하고 괄호를 이렇게 닫아주면, 자, 보시면 25,000원이라는 값을 이제 반환을 시켜주겠죠.
자, 지금까지 이제 사용하는 방법을 설명을 드렸는데, 보통 같은 경우는 이제 여기서 복사해서 붙여넣기를 하면 함수가 복사가 되잖아요. 근데 자, 지금 보시면 여기 보시면 여기는 G3부터 H5였는데 이 위치가 변하기 때문에 얘가 참조한 범위도 이제 변하게 되거든요. G4부터 H6까지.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참조할 테이블 같은 경우는 F4 버튼을 이용해서 우리가 절대 참조로 적용을 한 다음에 엔터를 치시고 복사를 하셔야 이제 정확하게 이 참조하는 영역을 선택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 절대 참조랑 상대 참조 이런 부분도 다 기존에 설명을 드렸기 때문에 잘 모르시는 분들은 이전에 제 강좌를 이제 한번 찾아보시면 어떤 내용인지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나머지 부분에 한번 수식을 이런 식으로 입력을 해보면, 자, 엑셀 프로그램은 다 지금 25,000원으로 제대로 들어갔고, 그 다음에 자동화 엑셀 같은 경우에는 18,500원으로 다 정상적으로 값을 찾아왔고요. 엑셀 파일 서식 같은 경우도 여기 지금 17,000원으로 지금 금액을 정상적으로 찾아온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보통 이런 경우에 합계까지 자, 이런 식으로 이제 곱하기로 이렇게 나머지 부분에도 금액을 지금 찾아봤고요. 자, 이런 식으로 자, VLOOKUP 같은 경우에는 정말 그 엑셀에서 너무나도 sum 함수만큼 자주 쓰이는 함수이기 때문에 잘 알아두실 필요가 있어요. 자, 그래서 지금 제가 설명드린 부분을 잘 복습을 하시면서 다른 부분에도 한번 적용을 하시면서 예제를 확인해 보시면 도움이 많이 되시겠죠. 자, 이상으로 VLOOKUP 함수를 이용해서 이 특정 값을 테이블의 이 왼쪽 첫 번째 열에서 찾아서 같은 행에 있는 이 지정한 열번호의 같은 행에 있는 데이터 값을 찾아서 반환하는 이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